오늘 송다래가 에어컨 산 걸 자랑하더라고.
권자운, 넌 이런 거 없지? <laughs>
근데 알고 보니 온풍기더라. 환불은 못한대.
너 기어코 물에 약을 탔구나.
널 위한 일이란 거 알잖아. 어서 마셔.
이렇게까지 해야 했어?
아, 뭔 소리야. 헛소리 말고 감기약 먹으라고.
너 사실 유화 싫지?
맞아.
뭐? 맞다고?
응, 맞아. 맞으라고.
더 이상 이렇게 살 순 없어.
맞아. 김지연의 시대는 이제 끝이야.
반란을 일으키기 전에 허락은 받아야겠지?
아니, 그게 아니잖.
수영아, 나 너한테 고백하고 싶어.
뭐, 뭐?
사실 내가 네 칫솔 변기에 빠뜨렸어.
그게 더 충격적이야.
지산아, 게임할 때 가급적으로 욕을 줄이면 좋겠어.
이 개념을 덜 배운 아이야. 아가리를 다물어 주겠니?
그래, 바로 그거야. 욕 안 해 듣기 좋네. <laughs>
어느 부분이?
말 뒤에 끼리 붙이면 귀엽대.
꺼져줄게요?
응.
왜 길막이야? 비켜.
이 문 지나가려면 통행료 내야 해.
<laughs> 내 얼굴만 봐도 통행료로 충분하지.
경비원.
자세히 보아야 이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
지금 나보고 예쁘다고 하는 거야?
어, 세상엔 예외도 있는 것 같다.
야.
하는 게 너무 힘들어.
왜? 힘든 일 있어?
너무 비싸.
종이를 구겨봐.
구겼어.
다시 펴봐.
재수없게 두 번이나 나한테 명령하지 마.